한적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이 층 집입니다. 계획관리 지역에 있고 땅 이백사십사 평, 건물 육십 평 정도로 규모가 제법 큰 시골집인데요. 그럼에도 가격은 처음보다 오천만 원 정도 빠져 가성비가 좋아졌습니다. 천구백구십구 년 승인 건물로 지은 지 이십육 년 차 벽돌로 지어 튼튼합니다. 이 미터 포장된 아스콘 도로에 잘 물려있고 차가 앞마당까지 진입 가능한데요. 마당 한켠에는 소소한 크기의 텃밭도 있어 시골 생활하는데 야채나 채소 키우며 자급자족도 충분해 보입니다. 오, 육 인 식구 머무를 만한 평수가 좀 큰 시골집 찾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듯 합니다. 구독해 놓으면 가장 먼저 알짜 물건정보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이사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시골집 이 층짜리고요. 땅도 이백 평이 좀 넘어가고, 그리고 그래서 이제 좀 규모가 좀 있는, 그래서 식구수가 많은 사람들한테 좋을 것 같은 그런 그 이 층짜리 시골집을 보러 왔습니다. 그래서 진입로도 이제 잘 물려 있고요. 그래서 마을 어귀에 이제 들어서고 좀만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이렇게 왼쪽에 빨간 벽돌집이 있고요. 그래서 왼쪽에는 이제 차에서 내려서 보면 왼쪽에 마을 회관이 있고, 그리고 집 본건이 이제 정면에 보이는데요. 이 사거리 앞에 이제 바로 붙어 있는 빨간색 벽돌, 갈색 벽돌 집이 본건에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제 차가 저렇게 아스팔트 도로에 물려 있기 때문에 집 앞마당까지도 직-, 저, 이렇게 접근이 가능하고요. 그리고 건물 상태도 외관상 이제 벽돌로 지었고요. 그리고 이 층 집이고 옥상에 이따 보실 텐데 어느 정도 방수 처리가 좀 되어 있더라고요. 태양광 패널도 달려 있어서. 그래서 집 상태 컨디션은 괜찮았습니다. 그리고 저렇게 앞에 어, 나무들도 좀 심어져 있는데요. 근데 지금은 사람이 좀 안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 문이 좀 닫혀 있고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주출입문, 문을 열고 차가 이 앞에까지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, 어, 본건의 이제 땅을 이렇게 옆면으로 본다고 하면은 이제 약간 경사로가 약간 있습니다. 완만하게. 그래서 본건이 이 층짜리고 해서 이렇게 옆길로 가면은 이제 충분하게 좀 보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벽돌 상태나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약간 진한 회색이죠. 그래서 최근에 어느 정도 그 페인트나 이런 부분을 좀 신경을 써서 보수를 좀 한 그런 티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좀 더 당겨서 보면요. 이 층 집이고 지금 옥상에, 어, 보이는 것처럼 태양광 패널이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회색깔, 원래 저게 이제 천구백구십구 년 승인 건물이면 지은 지 거의 이십육 년 차, 삼십 년 차 건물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 정도 되면은 옛날에는 이제 초록색 방수로 좀 되어 있는데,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, 어, 진한 회색. 그래서 이제 최근에 어느 정도 방수 처리를 옥상을 좀 한 것 같은, 어, 그렇다고 하면 내부도 어느 정도 좀 손을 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
그리고 좌우로 주출입문 좌우로 해서 보시면 어, 작은 크기, 그렇게 큰 텃밭은 아닌데요. 작은 크기의 텃밭이 있고 앞마당은 시멘트로 포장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가 요 앞에까지도 한 번에 쑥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됩니다. 그래서 땅이 한 거의 한 이백오십 평, 이백사십사 평 정도 되니까 평수가 그리 작은 평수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제 좀 정리를 하고, 그 다음에 저런 지붕 왼쪽에 니은자로 지붕이 되어 있고 이쪽도 이제 창고로 좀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시골 생활을 하는데 이제 창고도 공간을 좀 크게 쓸 수가 있는 그런 부분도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는 딱히, 어, 하자가 있거나 크게 뭐, 어, 수리비가 좀 많이 들 것 같은 그런 상황은 좀 보이진 않고요. 근데 좀 가까이서 보면 옥상이 이제 그 좀 갈라지는 게 보입니다. 그쵸? 그래서 이런 것만 좀 부분만, 부분 부분만 좀 수리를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저렇게 본체 앞에 창고까지도 이렇게 좀 잘 볼 수가 있고, 대략 평수가 이제 땅이 한 이백사십사 평, 이백오십 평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옆에서 봤을 때는 이런 나무들로 인해서 밖에서 안에는 이제 잘 보기는 어렵고요. 근데 조금 어, 우려스러운 거는 저 창틀 하이샤시가 아마도 저 밤색이거든요. 창틀 하이샤시가. 그래서 밤색으로 된 샤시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옛날에 천구백팔십 년대, 구십 년대 쓰던 샤시입니다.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옥상은 어느 정도 수리했을지 몰라도 내부는 그대로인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여기는 창고인데 아마도 옛날에 그 소를 키우거나 뭐 가축들, 뭐 염소나 이런 식으로 키우는 축사로 좀 사용되다가 지금은 그렇진 않고 일반적인 창고로 쓰여지는 것 같아요. 여기도 평수가 꽤 큽니다. 그래서 매각 대상이고요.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본건이 그 땅에서보다 약간 한 일 점 오에서 한 이 미터 정도 높게 위에 있습니다. 이 땅 건물하고 지대가. 그래서 되어 있고요. 그래서 보시면 일 층하고 이 층 집이, 어, 이렇게 거의 비슷한 형태로 좀 되어 있고요. 오른쪽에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주출입문이 이렇게 마당으로 바로 앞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땅이, 어, 좀 크고 건물도 지금 대략 한 육십 평 정도 되거든요. 창고 빼고. 그러니까 이제 본체에 일 층이 한 삼십 평 정도 되고요. 이 층이 한 스무 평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이 정도 평수면 사실, 어, 한 육 인 식구 이상 거주할 만한 그런 평수입니다. 그래서 이제 평수가 그래도 좀 큰 시골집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딱 맞는 가격대도, 어, 괜찮고요. 그래서 지금 앞마당에 이제 텃밭도 있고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땅이 좀 큰데 좀 작아 보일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런 축사 겸 창고들이 이제 많이 대부분의 공간을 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, 어, 충분히 공간으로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현장에 가서 낙찰받고 나서 이제 점검을 한 다음에 쓸 수 있는 여분만 좀 남겨놓고 털어버리든가 아니면은 좀 본인 입맛에 맞게끔 쓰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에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저렇게 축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집에서 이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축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패스해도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뭐 요새 축사 아닌 데는 없잖아요. 시골집, 웬만한 시골집 가면은 다 이제 똥냄새, 비료 냄새가 좀 있긴 한데요. 근데 오히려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가격적인 메리트가 이제 제 생각은 이제 지금 얘가 감정이 일억 오천이긴 한데요. 한번 유찰이 돼서 지금 일억 원대까지 빠졌습니다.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런 주변에 있는 단점, 어, 그게 이제 어떤 그 경쟁률을 좀 더 떨어뜨리는 요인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한 번 더 유찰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떨어지면은 이제 칠천만 원대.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시골이라도 이제 건물도 이 층짜리고 또 그리고 땅도 이백오십 평 정도 되고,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에 있고 외딴 데도 아니고 해서 요런 정도인데 가격이 칠천만 원대면은 사실상 어, 가격적인 우리가 이제 흔히 가성비라고 하잖아요. 가격 대비 성능이. 그래서 그 정도면은 가성비가 충분히 괜찮다 이렇게 보여지는 상황이더라고요. 위에서 봤을 때 땅 모양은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널따란 직사각형의 모양을 갖추고 있고요. 본체는 여기 이 층짜리가 있고, 그다음 태양광 패널 잘 달려 있죠. 그리고 나머지 여기는 축사 겸 창고로 좀 쓰여 있어서 사실상 여기를 다 털어낸다고 하면 마당을 굉장히 좀 넓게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여튼 시골 생활하는데 창고는 필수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생각을 해서 좀 축사가 아닌 다른 용도로 그 형태는 내버려두고 어떤 공간 활용을 하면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이렇게 텃밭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. 그렇게 크진 않지만 대략 한 열다섯 평에서 한 스무 평 정도 되기 때문에 뭐 야채 키우면서 어, 시골 생활, 어, 생활비 아끼는 용도로는 충분히 뭐 야채나 뭐 채소 키우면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상황이더라고요. 그래서 땅 모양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래서 앞마당까지도 차가 여기가 대략 한 이에서 삼 미터 정도 이렇게 차가 들어오고, 앞마당이 이렇게 시멘트로 포장이 잘 되어 있다. 그래서 이제, 어, 주출입문이 여기 있고, 여기서 이제 이 층으로 이렇게 올라가는, 어, 계단이 있었고요. 여기 텃밭, 텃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위에서 봤을 때 위성 지도인데요. 보시면 약간 이 축사 부분은 약간 이제 이렇게 찔뚱하긴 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걸리긴 하는데요. 여튼 그런 게 실-, 땅세를 뭐 주면 되겠죠. 그래서 크게 우려할 부분은 아니고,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여기가 이제 조그맣게, 어, 남의 땅에 접해 있는데, 이런 부분은 땅 지주랑 협의하거나 아니면 제 생각대로 그냥 털어버리고 경계면을 새로 갖춰서 마당을 좀 크게 쓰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
그래서 여기가 이제 노란색이, 여기 노란색이 도로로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. 그래서 일단 이제 총 그 매각 대상을 보면은 땅은 이제 한 필지예요. 지목은 대지고 계획관리 지역에 있습니다. 그래서 땅이 이백사십사 평, 그래서 땅값만 삼천이백 정도 감정이 잡혔습니다. 그리고 본체가 스물아홉 평이고요. 그 다음에 그 일 층, 이 층도 한 스무 평 정도가 돼요. 여기 제시에 제가 여기 잘려 생략을 했는데 여기가 제시나 이제 창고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그 평수가 다 합하면 백십 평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본체하고 요거 플러스 이제 이 층까지 하면은 한 육십 평, 그 나머지는 전부 다 창고예요. 한 오십 평 정도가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어 있고, 땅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, 그래서 총 감정이 얼마냐, 일억 오천 정도로 어, 잡혀 있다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지금 가격대는 일억 오천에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한번 유찰이 돼서 이 동네가 삼십 퍼센트씩 빠져요. 그래서 일억대까지 이제 많이 빠진 상태고 오천만 원 빠졌습니다. 근데 아까 앞서 얘기한 것처럼 그 단점이 있었죠. 어, 건물 상태나 뭐 이런 건 괜찮은데 지리적으로, 어, 멀지 않은 곳에 축사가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이 있어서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한 칠천만 원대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최저가가 이긴 하지만요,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다. 건물은 천구백구십구 년 승인 건물로 이십육 년 차입니다. 지은지. 자, 그렇게 되어 있고요. 그래서 한 가지 좀 챙겨봐야 할 점은 요건데요. 지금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, 요게 이제 말소 기준 권리. 그래서 요거보다 선순위면은 인수, 후순위면 말소인데요. 여기 보시면 이천십일 년이에요. 그러니까 얘는 이쪽에 있어요, 선순위로. 근데 지금 보면은 확정일자도 없고 배당 요구도 없어요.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그냥 선순위 전입만 되어 있고 이제 점유자로 좀 되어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요 부분이 좀 되어 있는데, 그래도 혹시 모르는 어떤 임대차 계약서나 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반드시 이분을 만나서 어떤 상황 얘기를 좀 들어봐야 됩니다. 근데 대부분의 시골집 같은 경우는, 어, 부모님이 뭐 돌아가시거나 그러면은 이런 전입만 어떤 특유의 사유로 가족이 이렇게 전입만 남겨놓고 경매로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전입이 빠르고 확정일자도 없고 배당 요구도 없고 보증금이나 월세나 이런 것도 없는 게 부지기수이기 때문에, 어, 추정은 됩니다만은 그 진정한 임차인이 아닌 걸로 추정이 된다마는 그래도, 어, 확인을 해야 될 필요성은 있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뭐 특이사항은 주의사항 같은 경우는 딱히 없어요. 보시면 그죠? 어, 딱히 없다. 그리고 또 특이한 거는 지금 이게 여기 이제 본건이잖아요. 그래서 요게 이천십일 년에 오천만 원에 거래됐어요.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약 한 십사 년 전에 오천만 원에 실거래가 찍혔습니다. 근데 지금 얘가 똑같이 경매가 나왔는데 감정이 일억 오천 정도 됐어요.
그러니까 십, 한 대략 한 십오 년 만에 일억이 올랐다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좀 추정을, 이 감정가가 시세가 맞다면 그렇게 좀 추정을 해볼 수가 있는 대목이긴 합니다. 그래서 이 동네가 떨어지진 않고 시골도 이렇게 오르는구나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근데 이제 그 당시에는 건물 가격이 좀 셌을 수도 있고요. 근데 지금은 다시 한번 감정가의 그 비율을 보면요. 땅 가격, 땅 감정이 지금 거의 한 삼천이백 좀 작게 잡혔고, 나머지가 이제 건물 오천만 원, 아까 건물 그 벽돌집까지 해서 나머지 일억 이상이, 어, 건물가액으로 잡혔습니다. 근데 이제 요게 건물이 그렇게, 어, 오래 그 신, 최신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이 실거래를 비추어 봐서 단순히 일억이 십사 년보다도 일억이 올랐다는 것보다 지금 땅값에 대한 감정이 삼천이고 나머지 일억 이천이 건물가에 감정으로 잡혔는데요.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건물이 지금 이십육 년 차, 좀 있으면 삼십 년 차인데 건물가액이 감정이 좀 세게 잡힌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렇죠? 그래서 뭐 전원주택의 어떤 그 철근 콘크리트 구조 혹은 한옥집 뭐 그런 구조도 아니고, 근데 세월이 이렇게 흘렸는데도 감정을, 그 건물가액을 일억이나 잡아줬다. 그래서 이런 시골집인데 좀 세게 잡힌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까지 감정가 세게 잡힌 것 플러스 인근의 축사, 그리고 약간의 이제 침범, 여기 침범에 돼 있는 거, 이 세 가지가 맞물려서 지금 감정가 대비 한 번 더 떨어져서 최저가가 한 칠천만 원대까지도 오지 않을까. 그러면은 뭐 가격적 메리트가 더 있으니까 그런 명분으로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면내가 좀 가까워요. 본건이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면내까지도 이게 키로수로 따지면 삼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차로 간다고 하면 한 칠 분 정도 걸립니다. 그래서 면내 생활권도 차가 이제 앞마당까지 들어가니까 차가 있으면 좀 더 수월합니다. 근데 이제 버스 정류장이 좀 멀리 있습니다. 여기가 주도로인데요. 이 버스 정류장까지 일 킬로미터 정도. 그러니까 차로 가면 금방인데 걸어서 가면은 이제 도보로 한 십오 분 정도 걸립니다. 그래서 여기 이 물건을 좀 관심 있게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차가 있어야 된다. 본건이 여기 있고요. 여기가 이제 남원시청입니다. 그래서 기차역도 남원역도 이렇게 지나가고요. 그 다음에 고속도로도 지나가고, 그리고 병원도 있고 공영터미널도 이렇게 시내까지는 이제 한 십칠 분, 키로수로 따지면 십일 킬로미터 정도. 그렇게 멀지 않, 않은 곳에, 어, 시내가 좀 있다. 그리고 이제 본건이 여기 있고요. 여기가 반경 삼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그래서 위로는 이제 진안, 그 다음에 임실, 장수, 그 다음에 순창, 곡성, 아래쪽은 여기가 이제 지리산입니다. 지리산, 오른쪽에는 함양, 이쪽에 위치해 있고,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 남원 아이씨 쪽이 이제 고속도로가 좀 있었죠. 이게 광주 대구 고속도로, 그다음에 순천 원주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기차역이 이렇게 지나갑니다. 그래서 지리적으로 봤을 때 차가 있다고 하면 외곽으로도 빠지기 괜찮은 그런 위치에 있다. 그래서 이 물건을 정리해 볼까요? 지금 감정가 대비 일억 오천이고 그 다음에 한번 떨어져서 일억인데, 어, 사실 요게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감정이 좀 고평가된 거 플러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낙찰 받아야 되는데 선순위 전입자가 있죠. 그래서 이런 조사에 대한 어떤 부담, 그리고 아까 인근에 있는 축사, 그 다음에 한 가지 또 하나 그 땅을 약간 이제 침범해 되어 있는 이런 부분이 좀 부담이 고려가 돼 갖고 제 생각에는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지금 일억 오천이 한 번 더 떨어지면 칠천만 원, 한번 정확히 계산해 볼까요? 일억 오천사백만 원 나누기 이 하면은 칠천칠백만 원, 최저가가 칠천칠백만 원, 그러니까 칠천만 원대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근데 이제 칠천만 원 된다 그러면은 이제 땅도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본체가 한 육십 평 정도 되고 텃밭 있고 앞마당 좀 크고요. 그 다음에 지금은 안 쓰지만 축사 겸 창고로 해서 좀 크게 평수가 창고로 빠졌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크기 때문에 사실 어, 삼, 사 인 그리고 오 도 이촌 이런 거보다는 어, 실제 거주를 해서 우리가 이제 그 자녀들 되고 혹은 부모님 모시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 육 인 이상 식구 수겠죠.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일 층은 이제 부모님 살고 이 층은 내가 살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어, 세대학가나 시골집, 저렴한 시골집 일억 미만으로 찾는 분들한테는 어, 꽤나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가 있다라고 보입니다. 그래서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.